어, 저를 잘 알고 우리 가족들에 대한 내용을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물어봐도 어, 즉각적으로 대답을 들을 수 있는 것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또는 조합원 선생님들이 어, 문턱 높지 않게 언제나 편안하게 또 아, 이곳을 내가 어, 내 주치의를 두고 있는 병원이다 라는 생각을 하시고 편안하게 드나드실 수 있는 의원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병원이 가면 이제 참 문턱이 높고 또 짧은 진료, 그냥 또 과잉 진료에 대한 부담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제가 생각하는 이제 함께걸음이 만드는 의원은 일단 문턱이 낮고 언제든지 조합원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, 그리고 주치의로 돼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의원이 되면 좋겠습니다.
제가 며칠 전에 손을 다쳤는데요. 예. 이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디 갈 만한 데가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병원은 많은데 제가 이거를 타고 빨리 갈 수 있는 병원이 없어서 손가락을 잡고 다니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. 아, 만일 막 여기 한 의원이 생긴다고 했는데 진짜 빨리 생겨서 내가 다쳤을 때 얼른 손 잡고 뛰어갈 수 있는 그런 병원이 어, 빨리 생겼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음, 모든 주민이 주치의를 갖게 되는 함께 걸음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서로 뭐 빈부나 신분이나 뭐 여러 가지 요소로 차별받지 않는 그런 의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저 자체도 한의원일 때 많이 안 다녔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저 대신에 다른 필요하신 분이 다녀야지 제가 오히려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총회 참여해서 그게 아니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번에 가정의학과를 개원을 하면 거기 가서 그 뭐 의견을 많이 내겠지만 이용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용 많이 하는 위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새로 만드는 그 의원은 여기 저 모토로 세우고 있는 모든 주민들에게 주치의가 될 수 있는 그런 어, 그 동네 의원이 만들어졌으면 정말 좋겠어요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, 그 병원은 내 병원이야, 내 의원이야, 이렇게 그렇게 느낄 수 있는 정말 주민들한테 친절하고 또 주민들의 아픈 구석구석을 찾아가고 꼭 병원에서만이 아니라 아픈 곳이 있으면 찾아갈 수도 있고 이런 어, 주민과 함께하는 그런 의원으로 정말 크게 만들어주고 더 크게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.